안녕하세요. 가칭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추진위원회입니다. 2024년 3월 29일 구로구청으로부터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관련 동의 양식 번호 부여와 함께 공문이 접수되어 2024년 4월 1일에 해당 공문과 동의서 양식을 부여받아서 정식으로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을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행정기관 부여 동의 양식 번호는 구로동 571-62번지 일대 제1호이며 번호 부여 일자는 2024년 3월 29일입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사업의 대지 위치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571-62번지 1원이며 구역 면적은 47,181.10제곱미터입니다. 구로구청으로부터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추진위원장님 기연자님께 보낸 공문 내용입니다. 제목은 신속통합기획 주택재개발사업 후보지 공모 관련 동의서 번호 부여 알림 구로동 571-62번지 일대라는 내용입니다. 보시는 공문의 내용은 신속통합기획 주택재개발사업 후보지 공모와 관련하여 신청하신 구로동 571-62번지 일대 동의서 부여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처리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신청인 기연자, 위치 구로동 571-62번지 일대, 면적 47,181.10제곱미터, 신청 개요라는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주택재개발사업 후보지 신청 동의서이며 행정기관 부여 동의 양식 번호와 함께 번호 부여 일자가 표시되어 있으며 구로구청장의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동의 내용은 후보지 신청하는 구역 범위를 확인하였으며 아래 사항에 대하여 동의함. 위치 신청구역은 구로동 571-62번지 일대이며 구역 면적 47,181.10제곱미터입니다. 상기 구역에 대하여 신속통합기획 주택재개발사업 후보지 신청에 동의합니다라는 내용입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의 대상 지역은 구로역 1번 출구로 나와서 NC신구로점 뒤편이며 구역을 참고해주세요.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의 대상 지역은 구로역에서 350m 범위 안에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의 구역 현황 지적도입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관련 동의서를 징구할 때 안내를 드리는 구역 범위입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관련 여러분들의 관심이 많으셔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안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관련 토지 등 소유자님께서는 동의서 제출에 협조 부탁드립니다. 구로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사업 관련 네이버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